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면 좀 같이 계시나요? 저희 마감은 보내하시고
맛있다.
이거 우무 스티커다.
맞아.
<laughs> 나는 아몬드 라떼.
나도.
그럼 아몬드 라떼 2잔이랑 잠봉베르 하나야.
스파게티 파스타.
라고 파스타?
응.
맛있겠다.
찐이래.
헐.
맛있겠다. 여기는 그럼 14K.
이렇게 니은자로 14K고요. 실버의 부분 보시려면 아래쪽 보시면 문이 어디야? 문이 이거야?
그런 것 같아.
아, 이거야. <laughs> 페이크다. 아, 유리 쪽으로 밀어달래. 이름이 스칼렛 요한슨이야.
그러니까.
우리, 라구?
요키랑
크리스마스 이벤트?
달마다 다 이렇게 선물이 바뀐대.
달마다? 아, 우와. 해볼까?
응.
과연 무슨 선물이 올까?
토마토 뇨끼, 라구 파스타. <laughs> 맛있겠다. 맛있다.
<laughs> 감자?
감자랑 밀가루랑 섞어서 하는데 여기는 다 감자인가? 저번에 먹은 뇨끼는 완전 쫀득했는데
이거는 감자가 더 많은 것 같아. 완전 다 감자는 아닌 것 같은데 감자가 많은 것 같아.
응. 쇽! 바로 옆에 있는 비둘기 제과점. 구구. 들어간다요. 아, 여기래. <laughs> 안녕하세요. 나 저거 담아줘. 응.
도화색 타시면은 5,400원입니다.
네. 응. 왕발이네.
나 방금 발짝 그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냥 제 거 사는 김에 뭔가 연말이기도 하고 친구랑 연말 선물 교환식을 하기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건 아마 친구가 보낸 것 같아요. 안에 요렇게 다음에 만들 때 다시 영상을 찍을게요. 요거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 예쁘지? 나 저 보고 진짜 심장 멎을 뻔했다. 그러네? 이제 준비 다 하고 이제 나가요. 오늘 춥다 그래가지고 새로 산 장갑도 챙기고 나갑니다. <laughs> 안녕. 맛집 냄새 나는데?
어, 좀 곤란한데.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
입구 어디야? 여기야?
몰라.
나 재정원이랑 4월 11일 날 연락해. 내가 니가 잘난 척 니니까 할까? 이게 왜 잘난 척이지?
에린이가 준 크리스마스 카드, 이건 내가 준 크리스마스 카드. 야, 보여줘. 네. 야. 이게 닭불고기야? 아, 치워. 짜잔.
장사가 잘 된대. 주거 쪽으로는 좀 약간. 내가 찍게.
간장이랑 양념.
그러면 내가 또 일정을 또 그래서 가나 봐야지. 막판에 이제 마당에
<laughs> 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저 뒤에 게 다른 거다.
이거.
이거.
아, 이거
뭐가 나? 그게 나?
응.
그래, 그래. 여비픽.
프레임웍스 양말. 이거 약간 니 닮았다.
이거 너 닮았네?
가자.
<laughs>
얘들아, 우리들 내년도
파이팅!
해보자!
<laughs>
잘하노.
Good morning. 일어났는데 뭔가 시간이랑 이거랑 뭔가 크리스마스야.
아이고. 여기 책갈피 만드는 것도 하나 들어있다, 샘플로. 그다음에 공병이 있고 설명서 읽어봐야겠다. 막대기도 있고 줄자 있고. 아, 여기 물 넣어서 이게 부러지지 않게 물을 뿌리면서 만들어야 되네. 이제 드디어 귤 다 만들어, 아니 귤을 다 만든 게 아니고 바구니를 다 만들어가지고 친구가 준 귤도 넣었어요. 요렇게 그때 사온 포장지에 장갑 2개를 이제 포장하려고요. 내일 친구 만나서 이제 줘야 돼가지고 뭔가 포장지랑 그래도 장갑이랑 느낌이 잘 어울려서 다행이에요. 요렇게 일단 한 개 완성.
요렇게 이제 포장 다 했어요. 포장지 너무 여기서 가루가 다 떨어져가지고 포장지는 예쁜데 이제 이걸 치우고 같이 줄 편지만 쓰면 끝! 친구 기다리는 중인데 이거 얼마 전에 새로 산 코트 입고 나왔어요. 야, 사람 많다.
확장 생각 없으신지.
지?
야, 요거하고
응.
섞어 일단.
응.
끝까지 섞어.
우와, 우와.
맛있어?
면 진짜 특이하다.
야, 무슨 이야? 이게 뭐야? 고구마 무스야. 맛있다.
아, 왜 벌써 박수 쳐?
주세요.
짠!
오늘 옷이 딱인데?
그러니까. 마음에 드니?
고마워.
빠질 수 없는 카드. 헐! 뭐야? 달력이야? 고마워.
봤어. 이거 코튼으로 된 거다.
맞아. 패브릭.
열면 이렇게 있어요.
우와, 우와, 스티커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쁜데? 어떡해, 나 다 집에 달력 다 썼는데. 어떻게 알았어?
아, 야. 깜짝 공개다, 깜짝 공개.
이 스티커 뭐야?
내 스티커 잘 안 쓰는 거 알지? <laughs>
이거 계란 뭐야?
귀엽지?
우리잖아?
어, 그래가지고 샀어.
이거 지금 할게. 갈색해도 될 것 같다. 지금 할게. 아, 예쁘다. 겨울에 쓰기 좋네. 응. 누가 사줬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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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참.
요게 얼그레이. 블루베리 귀여워. 똥똥똥똥. 폭신폭신.
포크질 했을 때부터. 맛있다.
응. 맛있다. 터치 잘 돼?
어.
<laughs> 새끼손가락 엣지 쩌네. <laughs>
약간 이 힘, 무게중심을 약간 실어야 되는 스타일. 원숭이 아니야? <laughs> 그거 언제 딱 포즈인데? <laughs> 보자, 보자, 보자. 작게 보여줄게.
감사합니다. 이야. 핫팩 귀여워.
일단 도착해서 핫팩만 받고 일단 밥 먹고 커피 먹고 오려고요.
완전 옛날 라볶이야. 완전 커. 진짜 커.
120, 170 하다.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 그냥 이거는 휘핑 생크림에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선택하는 거죠, 이거는. 와, 이런 거 너무 오랜만인데?
응.
맞지?
응.
이동 부탁드립니다.
티켓을 소지하신 관람객께서는 게이트로 바로
티켓을 소지하신 분들은 게이트로 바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 입장을 하지 않으신 관객분들께.
이제 드디어 대구 도착해서 집에 갑니다. 이야.